야, 니가 이건 어쩐 일이고?
우짠 일은 오빠 보고 싶어서 왔지.
아, 지랄. 야, 또 새로 사귄 놈이 또 싫다고 도망가더나?
그런 거 아니다. 고삼이라 좀 바빴잖아. 그래서 오빠한테 신경을 못 썼다 아이가. 아우, 다리야. 근데 와 이리 머노?
호신아.
멀다. 먼데 있는 게 그, 와 그러노?
충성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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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앉아, 앉아.
예, 알겠습니다. 엄마, 아버지. 여 우리 소대 제일 고참님 허웅병장.
아이고, 아이고, 자기님 안녕하십니까?
아, 어, 어, 반갑습니다.
우리 호시가 뭐 모자라는 점이 있더라도 대장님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군생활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진짜입니까?
제가 또 이렇게 같은 부산이라 해가지고 내가 진짜 잘 챙겨주고 있거든요. 예, 예.
부산이라 예. 부산 어딘데 예?
아, 저는 남부민동입니다.
남부민동.
예.
아이고, 남부민동. 아이고, 요 앞에 아가씨는 애인인갑네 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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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노, 니마. 인사, 인사드리라.
안녕하세요.
비영아.
뭔데? 둘이 아는 사이가?
아, 처음 뵙겠습니다.